오늘은 상대방이 나를 염탐하는지 아는 방법과 구십 퍼센트 이상 후폭풍이 오는 연애를 했던 경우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헬로 열매 열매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했던 연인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됐을 때의 허전함은 말로 다 못합니다. 이별하고 나서 이 친구 저 친구 만나면서 위로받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려고 노력하지만 전 연인 이야기만 하게 되고 자꾸 비교가 돼요. 좋은 사람도 아니었는데 뭐가 좋다고 이러는지. 요즘 같은 봄 날씨에는 꽃나들이 가는 연인들을 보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전 연인과 주말에 뭐 할까 하며 설레서 데이트를 했던 기억들이 생각나서 마음이 아립니다. 날이 더워져서 짧은 옷 좀 챙기려고 하다가 예전에 커플템이었던 물건이 덩그러니 있으면 세상 슬픈 영화 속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헤어지고 우리의 기념일이나 함께 여행 가기로 약속했던 날이 오면 그날 연락을 해볼까 말까, 상대방도 기억하고 있을까 생각하기도 하고요. 내 마음은 이렇게 간절한데 상대방의 마음은 현재 어떨까 너무 궁금하죠. 연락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한데 연락 타이밍이 언제가 좋을까? 상대방의 마음이 어느 정도 풀린 건가? 아니면 내 생각은 하나도 하지 않을까? 내가 상대방을 염탐하는 만큼 상대방도 나를 염탐하는 걸까? 사실 염탐을 한다고 해서 큰 의미 부여를 할 건 없습니다. 매일 연락하고 데이트하던 전 연인의 카톡이나 인스타를 염탐하는 건 어쩌면 그냥 습관적인 행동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남친, 전 여친이 내 카톡을 염탐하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바로바로 전 연인이 내 카톡을 염탐하는지 알 수 있는 업데이트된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카톡 프로필을 클릭하면 투데이 방문자 수가 증가하는 새로운 기능이 생겼죠. 이 기능은 하루에 내 프로필을 몇 명이 클릭했는지는 알 수 있지만 누가 방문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방법을 조금만 변형해보면 전 연인이 내 카카오톡 프로필을 확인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누가 방문했는지 방문자는 알 수 없지만 전 연인만 특정 멀티 프로필에 가둬두고 투데이 기능을 설정해 놓으면 전 연인이 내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지 알 수 있어요. 많이 답답하시고 상대방이 내가 궁금하기는 한가? 라는 마음의 위안이라도 잠시나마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따라해 보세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카카오톡 멀티 프로필 기능으로 전 연인을 설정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은 그 멀티 프로필에는 전 연인만 추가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 전 연인을 추가한 멀티 프로필에 투데이 방문자 수 기능을 설정하는 거예요. 전 남친, 전 여친이 내 프로필 클릭을 하면 그 멀티 프로필의 투데이 방문자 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투데이 방문자만으로는 누가 눌렀는지 확인할 수 없지만 멀티 프로필까지 활용하면 전 연인이 내 프로필을 염탐했는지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물론 전 연인이 내 프로필 투데이 수를 확인했을 때 숫자가 영인 걸 보면 얘가 친구가 그렇게 없나 생각할 수도 있다는 애로사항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왜 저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확인을 한다고 해서 무슨 의미가 있는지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현타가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시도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이지만 정말 답답하신 분들을 위해 열매가 업데이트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십 퍼센트 이상 후폭풍이 오는 연애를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이 경우에 해당되려면 전제 조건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바로 내가 상대방에게 항상 맞춰주고 져주는 연애를 했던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은 기분이 안 좋으면 금방 티가 팍팍 나고 신경질적인 말투가 되고 기분이 태도가 되는 사람인 거예요. 예를 들어 나는 상대방에게 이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연락으로 속상하게 하지 않고 같은 말을 해도 예쁘게 하려 하고 상대방이 일 순위라고 느끼게 했던 사람, 이성 관계가 복잡하지 않았고 상대방이 좋아서 좋아하는 티를 팍팍 내고 상대방이 항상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해줬던 사람이요. 굳이 미안하지 않은 일이지만 상대방이 서툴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걸 알지만 잘할 수 있다고 동기부여를 만들어주고 우쭈쭈 해주는 그런 사람이요. 상대방이 실수를 했더라도 잘못을 했더라도 그래도 나라는 사람이 항상 상대방의 편인 걸 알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이요. 상대방이 잘못해도 그럴 수 있지 말해주면서 편견이 적고 수용의 범위가 넓은 너그러운 사람. 상대방이 스스로를 비하하고 난 못해, 내가 하는 일이 그렇지 할 때 항상 믿어주는 사람. 상대방에게 힘든 일이 생겼을 때 내 일처럼 공감해주고 도와주고 해결해 주려는 사람. 상대방이 특별하지 않았어도 충분히 특별한 사람으로 생각해주고 있는 그대로를 봐주고 사랑해줬던 사람이요. 내가 상대방에게 이런 사람이었고 이런 연애를 했다면 헤어지고 나서 상대방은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없음을 분명히 언젠가는 깨닫게 될 거예요. 만날 때는 익숙함에 속아 나의 소중함을 몰랐을지 모르지만 나의 빈자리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커질 거예요. 감정적으로 구는 사람을 사랑으로 감싸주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런 상대방에게 이런 사랑을 줬고 내가 상대에게 그런 존재였다면 상대방은 아마 누구를 만나도 결국에는 나와 비교가 될 거예요. 요즘 그런 사랑을 주는 사람은 정말 드물거든요. 점점 이기적이게 변해가는 삭막한 세상에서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건 정말 귀한 가치입니다. 오히려 이 헤어짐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의 가치가 상대방에게 깨달아질 거예요. 상대는 나에게 익숙해져서 누구를 만나도 마음 졸이고 애를 태울 거예요. 그리고 나로 인해 존재 가치가 더 값지게 올라가고 자존감이 올라갔던 그때가 그리울 거예요. 천천히 쌓여진 나의 최선들은 익숙함에 속아 그때는 지루하고 재미없을지 모르지만 절대 배신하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초조하거나 불안해하지 마세요. 최선을 다한 사람의 사랑은 헤어지고 나서 두 배로 빛이 납니다. 내가 누군가를 이렇게 사랑했다면 이 헤어짐은 여러분에게 결국 전화위복이 될 거예요. 이렇게 최선을 다해 사랑했던 여러분, 오늘도 힘내세요.